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꿈꾸는봄결 지윤주 선생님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학생들을 봄으로 표현을 하거든요. 보통은 학생들은 이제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봄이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. 근데 그 봄에 결을 만들어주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봄결이라는 이름을 이제 지었고요. 학생들의 어떤 미래에 대한 비전을 만드는 것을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학생들을 이렇게 이끌어준다라는 의미로서 이제 꿈꾸는 봄결이라고 상호명을 지었습니다. 학생들이 잘할수록 제 기대치가 높아져요. 그러다 보니 학생에게 기대하는 수준 자체가 점점 점점 올라서 제가 그 전체적인 어떤 평균 수준으로 학생들의 활동이나 숙제를 굉장히 많이 내주고 난이도를 높이고 있는데, 그걸 또 잘 따라와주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또 조금 저를 버거워하는 친구들도 있다라는 생각이 우선 들고요. 우리 지금 꿈꾸는봄결 온라인 독서토론 수업이 그 단계별로 선생님들 지금 배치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중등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론반하고 심화반만 수업을 하고 있고, 초등부는 심화반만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. 학생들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을 때 저랑 수업을 하면 되게 효율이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글쓰기를 충분히 연습하고 저랑 직접 수업할 수 있는 날이 또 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선 어머님들 저한테 아이들 믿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이들이 글쓰기나 독서에 큰 성장을 보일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건강하게 지내면서 같이 열심히 독서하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